위대한 작가 조지 오웰의 평전 조지 오웰, 시대의 작가로 산다는 것은 프랑스의 현대문학 교수인 스테판 말테르가 썼습니다. 자신의 전기를 남기지 말라고 그가 유언을 남겼는데 이 말을 어기고 나온 책이라는 점에서 아주 흥미롭게 읽을 수 있습니다. 조지 오웰은 학창시절을 이튼 스쿨에서 보냈습니다. 최고의 명문학교였지만 그는 잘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성적이 그렇게 좋지도 못했고 조지 오웰 자신도 이튼에서의 학창시절이 인생에 큰 도움이 되진 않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후 그는 영국 식민제국의 경찰, 접시 닦기, 막장 광부, 교사, 종군기자 등 수많은 직업을 갖습니다. 다양한 사람들, 또 밑바닥 사람들의 삶을 알지 못하면 작가로서 제대로 된 글을 쓸 수 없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신념을 따라 삶의 가장 밑바닥으로, 가장 치열한 곳으로, 그래서 가장 위험한 곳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체주의 사회의 모순을 목격하게 됩니다. 체제에 반대하는 사람에 대한 무자비한 검거, 그리고 이른바 징발, 검열당하는 신문, 거리를 활보하는 경찰 무리들이 만드는 말없는 공포를 목격한 후 조지 오웰은 정치적 글쓰기를 완전한 자격을 지닌 예술로 만드는 것, 이것을 자신의 목표로 설정합니다. 조지 오웰이 2차 세계대전 초기 몇 편의 걸작을 만들어내는 원동력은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파시즘과 독재를 비판하고 진실을 옹호하기를 멈추지 않았던 문호 조지 오웰은 전체주의와 싸우기 위해 나치 독일 군대와의 전쟁에 최전선에 나서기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거짓과 위선에 대한 비판은 지적 정직함의 문제라는 것을 자신의 삶으로 보여주며 상대가 듣고 싶어하지 않는 것이라도 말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유라고 외쳤던 자유의 투사이기도 했죠. 거짓을 밝히고 불편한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용기와 지적 정직성이 절실히 요구되는 때입니다. 조지 오웰조차 거짓이 지배하는 시대에 진실을 말하는 것은 혁명적인 행위라고 할 만큼 우리 시대에 용기를 갖고 불편한 진실을 지적하는 것은 어려운 일 같습니다. 거짓과 싸우고 진실을 밝히며 자유에 헌신하는 우리 시대의 조지 오웰들에게 감사와 존경을 표하는 시간을 가지는 건 어떨까요? 시장 경제의 중심 자유기업원.